자, 이어서 이제 삼십 번 문항 문서 여러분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 봅니다. 자, 오답률 일 위 문제. 어, 삼십 번하고 이십팔 번이 둘 다 어려웠는데요. 음, 삼십 번이 이제 단답형이다 보니까 오답률이 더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음, 문제 풀어볼게요. 함수의 개수, 함수의 개수. 어, 이 함수의 개수는요, 음, 매해 출제되고 있는 유형입니다. 어, 그래서 올해도 수능에서 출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십팔 번 자리 아니면 이십구, 삼십 번 자리 셋 중에 하나가 나올 거예요. 기출된 문제가 좋은 게 많으니까요. 그걸 반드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 함수의 개수 어떻게 풀 것인지 전략이 좀 세워질 거야. 자, 봅니다. <clears throat> 가조건은 중복조합이고 나조건은 감소함수고 다조건은 크로스된 에프에이하고 B, 에프비가 A가 됐대. 어, 그럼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경우의 수 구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죠? 가장 중요한 건 기준 있지, 기준. 음. 기준을 설정해서 경우의 수를 분류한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 더하겠다. 그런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경우의 수 문제 푸는 데 있어서 가장 처음에 해야 할 일이야. 사 점짜리 문제들 풀 때. 근데 경우의 수를 풀 때 기준을 설정해서 분류하는데 뭘 기준으로 설정할 것인지 중요한데 그게 바로 뭐냐면 제한된 조건들, 알겠죠? 이 문제에서 제한된 조건은 가나는 그냥 평범한 거 아니야. 증가함수하고 뭐 감, 아, 감소함수하고 중복조합 문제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네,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에 특별하잖아. 제한된 조건 들어갔잖아. 저거를 기준으로 해서 경우수 분류한 다음에 다 구한 다음에 더하자 뭐 그런 뜻이, 알겠죠? 음, 그러니까 얘를 분류해야 돼. 이걸 만족하는 거. 근데 이 분류를 하는데 제한된 조건을 만족하면서 분류를 하란 말이야, 알겠죠? 그럼 여기 보면 얘가 일이고 얘가 만약에 삼이라고 하면 얘가 삼이고 얘가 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조건에 위배되겠지, 그지? 에프 일 함수값이 삼이고 에프 삼의 함수값이 일이면 일이 어떻게 삼보다 크거나 안 되겠네. 아, 그러니까 일, 이, 삼 요걸 가지고 이거를 하면 안 되겠네. 만족하지 않네. 그러면 일, 이, 삼하고 상관없는 사, 오하고 하면 되겠네, 그치? 그리고 여기가 감소가 되니까 얘는 또 되겠네. 그래서 분리해서 한번 풀어봅니다. 여기가 에프 일, 에프 이, 여기가 에프 삼이고요. 그 다음에 사하고는 관련성 없고요. 에프 사는 에프 오보다 크고 얘는 일보다 크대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음. 분리하면 되겠네. 아까 했듯이 얘가 만약에 일이고 이가 되면, 아니 얘가 이가 되고 얘가 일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이쪽 세 개는 안 되고 여기하고 여기를, 그러면 생각해보면 이거하고 이거, 이거하고 이거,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그리고 자체적으로 하나 거기서 이제 따져주면 되겠네, 그치? 한번 해볼게. 봐봐요. 에프 일이 사라는 함수값이 나오면 에프 사는 일의 함수값 나오면 되겠죠? 근데 이게 만족하는 게 없네. 그래서 얘는 안 된다고 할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어디로 가? 여기로 가는 경우. 그러면 에프 일이 오일 때, 그러면 에프 오는 일이네.
그렇겠죠? 그러면 일이 일보다 크다. 말도 안 되네 얘도. 그 다음에 이. 얘가 이렇게 갈 때 이렇게. 그럼 에프 이가 사예요. 에프 이가 사면 에프 사는 이고. 그쵸? 그러면 에프 오는 일과 이 사이인데 에프 오에 들어갈 게 없네. 그래서 얘도 안 되고. 여기까지 안 돼요. 그럼 에프 이가 오로 갈 때 보면 에프 이가 오야. 그러면 에프 오는 이가 되네. 어? 어, 얘는 되네. 여기부터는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에프 삼이 사일 때, 에프 삼이 사일 때 에프 사는 삼. 음, 얘도 되겠네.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오일 때, 에프 오는 삼일 때 얘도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이 자체적으로 바꿔 에프 사가 오일 때, 에프 오가 사일 때. 그래서 이 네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된다고 알겠지? 경우의 수를 분리했으니까 다 구한 다음에 더한다. 그럼 여기는 중복조합이잖아. 써볼게요. 이렇게 되고 요 자리에 들어갈 게 이거고요. 음. 여기는 어차피 그냥 오가 들어가면 되겠네. 오보다 큰 것 같은데 얘가 갈 수 있는 데가 오까지 가는 거고 얘는 일부터 가는 거고 함수값이 됐죠. 그럼 여기가 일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몇 가지야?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여기에 대해서 여기는 일이고요. 여기에 에프 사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삼, 사, 오. 삼, 사, 오 들어가면 되죠? 그러니까 세 가지가 들어가면 되겠네. 몇 가지 여기가 열다섯 가지가 이렇게 되겠고요. 또 해봅니다. 여기. 아, 여기 일이죠? 일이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사까지 이렇게. 그럼 여기 뭐 바로 뭐냐면 어, 중복조합이죠? 일, 이, 삼, 사, 네 개에서 중복 허락해서 몇 개야? 두 개. 그러니까 여기가 사 에이치 곱하기 여기는 삼이고요. 이렇게 해서 일이니까 한 가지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럼 얘는 오 씨 이니까 몇 가지 나온다? 여기서 열 가지가 나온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여기 일이고요. 음. 요거 그 다음에 여기 해서 여기가 오 이렇게 되네. 그래 중복 허락해서 다섯 개에서 두 개 뽑으면 되죠? 얘가 몇이야? 여기가 오 에이치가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일, 여기가 삼이니까 사, 오 두 가지가 가능하네. 그래서 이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 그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얘가 육 씨죠? 그래서 십오에다 일 곱하니까 여기 몇이 나온다? 여기가 삼십이 나오겠죠? 삼십. 그 다음 여기는 만족하는 거니까 여기는 한 가지고요. 요거 구해주면 되겠죠.
이거에 대해서 여기를 잘 보면 여기 이거 여기서 에프 일, 에프 이, 여기가 에프 삼. 근데 에프 삼은 오, 여기까지 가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다섯 개에서 중복 허락해서 몇 개를 뽑는다? 세 개를 뽑아주시면 되겠네. 얘는 몇이야? 칠십삼. 칠십삼 몇이다? 삼십오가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어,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이거를 다 음, 더해 주시면 되겠네. 그죠? 다 더한 몇이야? 여기가 십이고, 그래서 구십이 나오네. 그죠? 구십입니다. 삼십 번 문제 다시 한번 보시면 음, 경우의 수 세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기준을 설정해서 분류한다 이거. 기준을 설정해서 분류한다. 이 문제에서는 요게 제한된 조건이니까 요 제한된 조건 있잖아. 요걸 보고 경우의 수를 분류하는 거. 요게 처음에 시작이야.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경우의 수를 분류해 봤더니 음, 요 세 가지 경우는 안 되고 나머지 네 가지 경우가 됐잖아. 그치? 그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여기서는 중복조합으로 가고 여기서 뭐 경우의 수, 그래서 두 개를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 곱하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알겠지? 좋아요. 그래서 정답 구십이고요. 어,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 함수의 개수는 출제 잘 되고 있는 유형이니까 기출문제 분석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음. 어, 끝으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음, 이제 확률 통계를 공부하는 수험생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작년에 확통이 좀 쉽게 나왔어요. 그래서 작년 시험에 맞춰서 난이도에 맞춰서 공부하시면 절대 안 돼요. 올해는 좀 더 어렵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작년을 기준으로 잡으면 안 돼요. 알겠지? 그리고 이게 음, 다른 선택 과목에 비해서 다른 선택 과목 기하나 미적분 같은 게 일 단에서 나와서 뭐 어떤 수능에서 보면 큰 의미는 없지만 확률과 통계는요 일 단에서 나왔지만 이 경우의 수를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확률과 통계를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어, 그 척도를 음, 기준을 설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삼월학평 이 시험 문제를 통해서 철저히 잘 분석하시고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 그 방향성을 잘 잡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야. 이거 이거. 기준을 설정해서 경우의 수를 분류해서 어떻게 더할 것인지 그거를 끊임없이 계속 수능 보는 날까지 공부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음, 좋아요.